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에 SK하이닉스 볼 텐데 이십오 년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마무리가 되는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하이닉스만큼은 또 신고가 영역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또 기분 좋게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육 년도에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목표가를 설정해 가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오늘 영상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우리가 SK하이닉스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만의 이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간밤에 진행됐던 이 미국 증시 잠깐만 살펴보도록 할 텐데, 대부분이 자, 큰 변동성 없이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최근에 오라클과 그리고 브로드컴에 대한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변동성이 커졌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마이크론에 대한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분위기가 변화가 되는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국에는 추세를 다시 한번 상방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서 올 한 해가 마감이 됐다. 그러면 계속해서 다시 한번 우상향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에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마이크론에 대한 주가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신고가 영역에서 변동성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의 움직임, 신고가 갱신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최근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 보니까 좀 상승이 제한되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고 나서 곧바로 신고가로 들어가는 아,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한번 좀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이런 패턴 안에서의 우리가 대응을 준비할 필요가 있겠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한 차례 눌림을 주고 나서 일전에 저, 작용했던 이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 지지 테스트에 대한 부분들을 마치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 안에서의 타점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해야 될 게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 안에서 어떠한 돈의 흐름, 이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했을 때 좀 더 명확하게 이 방향성에 대한 설정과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좀 살펴본다고 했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이 너무나도 많단 말이에요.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여전히 이 점유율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봤을 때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게 결과적으로 한순간에 뭐 삼성전자가 점유율을 뭐 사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자, 이럴 건 아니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한순간에 또 점유율에 있어서 이런 변동성이 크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있다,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장 이월 달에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세계 최초 양산에 들어간다, 아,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자, 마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선다라는 아, 이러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미 엔비디아에다가 양산 공급에 돌입했다라는 이런 이슈가 있었던 만큼 에이치비엠 포도 앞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한국 점유율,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합했을 때 자, 구십 퍼센트 넘는 점유율을 기록할 것이다라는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실적이 이십오 년도보다 이십육 년도가, 이십육 년도보다 이십칠 년도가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고 예상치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 가격에 있어서도 디램, 그리고 뭐 낸드, 그리고 에이치비엠 계속해서 완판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수요를, 수요가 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공급이 뒤따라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가격이 상승을 하고 그리고 매출도 가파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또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이게 끝이 아니죠. 미국 인디애나에다가 이 점 오 디 패키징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티에스엠씨에서 이 독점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 부분을 깰 수 있다라는 이런 또 기대감까지 형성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은 충분하다. 사 분기 실적 발표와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예상치에 대한 부분들을 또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가 거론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의 움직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돈의 흐름, 이 수급적인 부분들 보더라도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기관들의 물량과 이 굉장히 흡사하게 주가 변동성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기관들의 물량이고요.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과 그리고 기관들의 물량이 이탈하니까 조정 구간과 또다시 들어오면서 엄청난 주가 급등을 만들어내는 이런 패턴 안에서의 움직임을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이들의 물량이 이탈한 부분들이 전혀 없고, 자, 그리고 오히려 최근에 상승 파동 안에서 이런 변동성, 이런 변동성이 만들어졌다 보니까 자, 개인들의 물량이 이탈하고 개인들의 물량을 외인들이 받아가는 형국, 그러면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이 함께 매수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감을 가지고 좀 끌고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다만 이 안에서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곧바로 급등 급등 급등이 아니고요. 상승과 조정 그리고 또다시 상승을 만들어가는 이런 패턴 하에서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에 대한 시그널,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과 아래 구간에서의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하는 이런 테스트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매수 타점을 미리 준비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 수요일장에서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자, 보시면 어때요? 외인들의 이 포지션에 대한 부분들을 봤을 때 콜옵션과 이 풋옵션에 대한 이 포지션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콜옵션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이탈을 하고 풋옵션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증가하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들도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 현물에서는 물량을 집어넣었지만 결국에는 단기적인 고점 안에서 파생 상품을 토대로 해서 선물에서 이들이 풋옵션을 가지고 다시 한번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하, 가기 위한 헤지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손 놓고 있을 게 아니라 올라갔을 때의 이 매도 타점과 눌렸을 때 이 매수 타점들을 미리 준비를 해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일월 이일 다시 한번 장이 열렸을 때 이 시초가 대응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 보면은 계속해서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으로 손 놓고 있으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단 말이야. 절대 그러실 때 아니고 이런 변동성 안에서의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이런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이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실시간 공유를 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번으로 hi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매도 타점과 눌렸을 때의 이 매수 타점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hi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하이닉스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hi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이 텔레그램 상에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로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란 말이야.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자, 변동성이 이렇게 커졌을 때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문자로 공유를 드리는 거고, 문자 확인하고 나서 대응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 영상 보시고 앞으로의 대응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한 거니까 자, 빠르게 hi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저장해 놨다가 타점이 왔을 때 일괄적으로 여러분께 문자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hi라고 남기시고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하이닉스 끝난 게 절대 아니다. 다만 목표가는 높여가되 우리가 이런 타점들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판단하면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외부적인 요인을 봤을 때에도 우리가 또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도 영 점 이오 비피에 대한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고 영 점 오 비피에 대한 금리 인하 확률이 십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분들도 최근에 걱정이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 천사백팔십오 원까지 올라갔던 환율이 천사백사십일 원까지 안정화를 찾아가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지수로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런 반도체 대장주들의 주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금은 우리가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만 우리가 집중해서 좀 대응을 해가보자. 아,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hi라고 남겨놓으신 분들은 함께 자, 이십육 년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을 함께 할 테니까요. 빠르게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십오 년. 자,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이십육 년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고 앞으로도 또 대박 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함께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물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니만큼 이십육 년도 이 종목 한 종목으로도 끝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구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에 있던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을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주가, 자, 모두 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전부 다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나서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번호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 안 되는 품절주고요. 이거 대시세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해야 되니까 상단 번호로 자, 구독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장을 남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백 일의 기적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스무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니에요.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번으로 제 개인 번호니까 참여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참여 의사를 확인하고 나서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 달성을 해왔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많은 분들 뭐 함께하면 좋겠지만 빠르게 또 선착순으로 여러분들 초대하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할 테니까 참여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보시기 바랄게요.